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김정은 중대 조치 결정, 미국은 반도체 약탈 위해 전쟁위기 만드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김정은이 한미연합 연습을 앞두고 중대조치 결정을 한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미연합 연습 하루 앞두고 김정은 중대조치 결정, 네, 그러면서 당 중앙 군사위 주재를 하고 무력 시위 등 도발이 예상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중요 정치 군사활동도 토의하고 사회주의 건설 위해 전역의 군을 파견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참 안타까운 게 미국이 항상 보면은 순수하게 뭐 한국의 안보를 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한미 연습을 하면서 위기를 만들어 놓고 뒤에서는 반도체 지원법을 통해서 완전히 한국의 반도체를 삼키려고 하고 있는 거죠. 이번에 한국이 여기에 속아가지고 이 반도체를 미국의 지원을 받게 된다 그러면은 한국 반도체는 끝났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철저하게 막지 않고 또 대안을 세우지 않으면 이 한국의 운명에 아주 중대한 상황이다. 그래서 한국이 세계 경제 10위 그리고 군사도 세계 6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끌려다닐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한국이 자주적 독립성을 가지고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북한하고의 긴장을 고조시켜 놓고 뒤에서는 이 약탈을 하는 거죠. 약탈. 그래서 지금 지원금 받으려면 이 공유해야 된다. 네, 미국이 반도체 지원법에 삼성, SK가 한숨을 쉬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재정 여력이라든지 현금 흐름 등 민감 정보가 공유, 그리고 미중 패권 다툼 속에서 한국 정부 보조 필수 시각도 있는데, 이거 이번에 매국노짓 했다가는 나라 망합니다. 이거 정말 이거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일본이 과거에 미일 반도체 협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잃어버린 20년, 30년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도 그걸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 이 상황에서 과거처럼 또 다시 미국이 전쟁위기 만들고 뒤에서는 삼성, 현대, LG, SK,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 공장 지어라 해가지고 자기들이 이득을 취하는 행동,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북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안 되겠다 도저히 해서 자체 핵 개발에 대해서 중론을 모아야 됩니다. 이거는. 네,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미국한테 이용당하고 그리고 북한한테 끌려다니고 러시아, 일본, 중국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파키스탄이 왜 핵을 개발했겠어요? 파키스탄, 인도. 물론 핵 기득권자들이 엄청난 방해와 제재를 하겠지만 방법은 그거밖에 없다. 이제 한국은 사실상 이번에 반도체 지원을 받게 되는 이런 매국노 짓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국은 회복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무역에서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 비중, 그리고 앞으로 4차 산업에서는 이 반도체가 AI라든지 각종 또 전자라든지 이런데 계속 연동이 되기 때문에 한국의 미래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한국이 지금도 무역 적자, 경상수지 적자가 나오는데 이거 회복하기 힘들어요. 순식간에 한국의 기업과 가계가 붕괴가 되면서 아주 큰 위기로 닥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우리 전 국민들이 초긴장해야 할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바이든은 Made in America 하면서 계속 미국이 기축통화 독점, 그리고 미국이 4차 산업 독점을 하기 위해서 이 배터리, 반도체, 전기차, 이거 다 미국에서 생산해야 된다. 이걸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바이든의 꼼수 그리고 연준의 꼼수에 넘어가면은 이거는 이제 회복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네, EU도 차 배터리 등 친환경 산업에 보조금을 준다. 미국에 맞불을 넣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도 EU처럼 당당하게 맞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거. 그리고 우리 한국이 가지고 있는 지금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빌미로 해가지고 계속 미국이 이용해 먹는 이러한 한국과 아주 유사한, 앞에서는 전쟁 위기, 전쟁, 그리고 뒤에서는 계속 약탈해가는, 그래서 에너지 공급망, 식량 공급망, 또 각종 공급망을 완전히 독점하려고 하는 그 미국의 속내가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강하게 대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해도 너무하는 미국의 반도체법 실패 경고 나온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계속 욕심 부리다가 결국에는 미국도 큰 위기를 겪는다. 이제 미국의 은행이 파산됐죠. 이런 것처럼 이 인위적인 경제 움직임은 인간이 전체를 다 감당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또 중동, 계속 앞에서는 전쟁 위기 만들고 뒤에서는 자기들의 이득 취하기. 그래서 이번에 김정은이 또 중대조치 결정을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국 정부가 이쪽으로 계속 말려 들어가게 되면은 또다시 이번에 우리 반도체를 미국이 탈탈 털어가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 그래서 미국의 이 반도체 지원금을 안 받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우리는 대책을 세워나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끌려가다가는 이미 뭐 미국에다가 공장 시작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와서 이 지원 안 받으면은 지원 받으면은 각종 정보나 또는 기술 유출, 경영 중요한 그러한 기밀들 이런 것들을 다 자기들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만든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야비한 겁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사회주의 공산주의보다 더 악랄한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한국 입장에서는 완전히 극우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돼요. 극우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냉정하게 생각해가지고 우리는 핵 개발을 한다. 자체 핵 개발을 한다. 그리고 우리가 주도적으로 북한도 대응해야 합니다. 그래서 북한하고 대화도 하면서 우리는 철저하게 핵을 개발하는, 그리고 국방을 아주 안보를 강화하는 이러한 상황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보십시오. 네, 결국에는 핵을 쏜다라는 건 쉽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안보 위기를 이용해 가지고 결국에는 한국의 수많은 국민들의 미래가 달려있는 이런 위기 상황을 만드는 미국의 속내까지도 우리가 분명하게 간파하고 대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